저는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법조계를 뒤흔든 한국계 남매 이야기죠. 17세에 변호사가 되고 18세에 검사가 된 아이들. 그것도 남매가 연달아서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우리 한국인의 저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교육이란 무엇인지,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저는 샬럿 블룸입니다. 독일계 미국인이죠. 하버드 로스쿨을 졸업하고 현재 연방 법무부에서 수석보좌관으로 일하고 있어요. 35년 동안 법조계에서 쌓아온 경력이 제 자부심이었습니다. 2024년 11월 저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충격을 받았어요. 사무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는데 믿기 어려운 소식이 나온 거예요. 한국계 소피아 박, 17세 8개월로 캘리포니아 변호사 시험 최연소 합격. 저는 커피를 들던 손이 멈췄습니다. 17세에 변호사 시험 합격이라니요. 이게 말이 돼? 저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이 소피아라는 아이가 오빠의 기록을 깬 거였어요. 오빠 피터 박도 1년 전에 17세 11개월로 최연소 합격 기록을 세웠다고 하더군요. 한 달 후 백악관에서 열린 미국의 미래 인재 초청 행사에 참석하게 됐어요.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소피아 박을 직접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피아 박입니다. 작은 체구의 동양인 소녀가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어려 보였거든요. 그런데 악수하는 손길에서는 놀라운 당당함이 느껴졌습니다. 하버드 로스쿨 출신이시라고 들었어요. 존경합니다. 소피아가 말했어요. 저는 뭔가 이상한 기분이었어요. 17세 아이가 35년 경력에 저를 존경한다고 하니까요. 당신이야말로 대단하지 않나요? 그 어린 나이에 변호사가 되다니 저는 어색하게 답했어요. 저희 집에서는 별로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오빠도 그랬거든요. 소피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묘한 자극을 받았어요. 별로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하버드를 졸업하기까지 얼마나 고생했는데요. 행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17세에 변호사가 되는 게 별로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그 아이의 말이 계속 맴돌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소피아 박에 대해 자세히 조사해 봤어요. 놀라운 사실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13세부터 로스쿨 과정을 시작했고 4년 만에 고등학교, 대학교, 로스쿨을 모두 마쳤다는 거예요. 그것도 온라인으로 말이죠. 이게 가능한 일인가? 저는 믿기 어려웠어요. 더 놀라운 건 오빠 피터 박의 이야기였어요. 그 아이는 이미 18세에 검사로 임용되어 실제로 법정에서 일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느꼈어요. 뭔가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구나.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한국계 아이들이 있구나. 그 순간 제 35년 경력이 갑자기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며칠 후 저는 소피아 박 가족을 인터뷰할 기회를 얻었어요. 법무부에서 미국 교육의 미래라는 보고서를 작성하라는 지시를 받았거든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의 한 평범한 주택가. 박 가족이 사는 집은 생각보다 소박했어요. 어서 오세요. 소피아의 어머니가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한국어 억양이 섞인 영어였지만 따뜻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어요. 거실에 들어서니 피터 박도 있었어요. 이미 검사복을 입고 있더군요. 정말 어려 보였는데 이미 사회인이라니 신기했어요. 부모님은 어떤 분들이신지 궁금해요. 저는 소피아의 아버지에게 물었어요. 저는 피아노를 가르치고 아내는 간호사예요. 별거 아닙니다. 아버지가 겸손하게 답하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뛰어난 아이들을 키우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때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사실 저희는 한 번도 공부를 강요한 적이 없어요. 저는 놀랐어요. 그럼 어떻게? 아이들이 하고 싶어 했어요. 저희는 그냥 도와줬을 뿐이에요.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피터가 나섰어요. 저희 집 가훈이 있어요. Top down이라고 해서 높은 목표를 세우고 그걸 이룰 거라고 믿으면 현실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흥미로웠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제 방 벽에 변호사 시험 합격이라고 써붙였어요. 그리고 가족들과 합격을 축하하는 모습을 계속 상상했어요. 소피아도 말했어요. 저도 똑같이 했어요. 오빠가 하는 걸 보니까 자연스러웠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아이들에게는 불가능이라는 단어가 없구나. 인터뷰를 마치고 나서 저는 충격에 빠졌어요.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교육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강요가 아닌 자발성, 경쟁이 아닌 꿈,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따뜻한 지지. 공부가 제일 쉬운 일이었어요. 피터가 마지막에 한 말이 계속 생각났어요. 저는 그날 밤 깊이 반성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을까요? 한 달 후 저는 소피아와 함께 일할 기회가 생겼어요. 캘리포니아에서 올라온 소년 재판 케이스를 검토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사건 어떻게 보세요? 저는 소피아에게 물었어요. 15세 소년이 편의점에서 음식을 훔친 사건이었어요. 법적으로는 명백한 절도죄였습니다. 법대로 하면 소년원 6개월이겠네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그런데 소피아의 반응이 달랐어요. 잠깐만요. 이 아이 집 상황을 보셨어요? 소피아가 서류를 뒤적거렸어요. 그게 중요한가요? 법은 법이죠. 어머니가 아프셔서 일을 못하세요. 아버지는 술 문제가 있고요. 이 아이가 동생들 먹여 살리고 있어요. 저는 약간 짜증이 났어요. 그렇다고 법을 어겨도 된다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이에요. 하지만 이 아이에게 진짜 필요한 건 처벌이 아니라 도움이에요. 소피아는 계속 말했어요. 사회봉사 명령과 함께 가족 지원 프로그램에 연결해주면 어떨까요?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소피아, 법정은 감정으로 움직이는 곳이 아니에요.
효율성이 중요해요. 하지만 정의는 공감에서 시작되는 거 아닌가요? 그 말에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맞는 말이었거든요. 며칠 후 그 소년의 후속 소식을 들었어요. 소피아의 제안대로 사회봉사와 가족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다고 하더군요. 6개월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소년이 학교 성적이 크게 올라서 장학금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 느꼈어요. 소피아의 방식이 옳았구나. 하지만 인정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35년 동안 해온 방식을 17세 아이가 바꿔버렸다는 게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생각했어요. 과연 누가 더 현명한 걸까요? 2025년 봄, 저에게 또 다른 충격이 찾아왔어요. 소피아에게 동생이 하나 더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세이라고 해요. 올해 15세인데 로스쿨 3학년이에요. 소피아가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 뭐라고요? 저는 기절할 뻔했어요. 이번에 전국 대학생 법률 대회에 나간대요. 성인 부문에서요. 저는 말이 안 나왔어요. 15세가 로스쿨 3학년이라니요. 대회 당일 저는 직접 보러 갔어요. 세이박이라는 아이가 궁금했거든요. 경기장에 들어서니 정말 어린 동양인 소년이 보였어요. 주변은 모두 20대, 30대 어른들이었는데 혼자 15세라니. 저분이 세이박인가요? 옆 사람에게 물었어요. 네, 소문으로만 듣던 그 천재 소년이에요. 경기가 시작됐어요. 주제는 헌법과 인권이었습니다. 상대팀은 하버드 로스쿨 팀이었어요. 그런데 세이는 전혀 위축되지 않았어요. 인권은 주어지는 게 아니라 지켜내는 거다, 세이가 당당하게 말했어요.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15세 아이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 어려웠거든요. 결과는 세이팀의 압승이었어요. 하버드팀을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시상식에서 세이가 말했어요. 저희는 오빠들과 놀면서 법 공부했어요. 그게 재미있었어요. 저는 그때 완전히 무너졌어요. 놀면서 법 공부를 했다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깊은 절망감에 빠졌어요. 저는 35년 동안 무엇을 한 걸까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인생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소피아가 담당한 대형 사건이 언론의 주목을 받았어요. 대기업의 환경오염 사건이었습니다. 법적으로는 벌금형이 적당한 사안이었어요. 하지만 소피아는 다른 판단을 내렸습니다. 피고 기업은 벌금 대신 피해 지역 주민들의 의료비를 10년간 지원하라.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전례가 없는 판결이었거든요. 소피아, 이건 너무 감정적인 판결 아닌가요? 저는 우려를 표했어요.
블룸 선생님, 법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소피아가 반문했어요. 질서 유지와 효율적인 분쟁 해결이죠. 저는 생각이 달라요. 법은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그 판결이 나간 후 미국 전역에서 큰 반향이 일어났어요. 18세 한국계 검사, 혁신적 판결로 화제. 인간 중심의 정의 구현, 새로운 법적 문화. 언론들이 소피아를 칭찬했어요. 시민들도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불안했어요. 감정에 따른 판결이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6개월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기업이 자발적으로 환경 개선에 나섰다는 거예요. 벌금보다 훨씬 효과적이었어요. 소피아가 저에게 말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소피아의 방식이 더 현명했구나. 하지만 여전히 인정하기 어려웠어요. 제가 35년 동안 믿어온 가치관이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2025년 여름 박남매가 한국을 방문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외할머니를 뵈러 간다고 하더군요. 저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저는 용기를 내서 물었어요. 물론이죠. 환영해요. 소피아가 웃으며 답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감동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박남매를 보는 할머니의 눈빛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 손자들아, 할머니가 한국어로 말씀하시며 두 아이를 껴안으셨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뭉클했어요. 언어는 달라도 사랑은 똑같구나. 그날 저녁 전통 한옥에서 가족 저녁을 함께 했어요. 할머니가 직접 준비하신 한상 차림이었습니다. 블룸 선생님도 드세요. 소피아가 저에게 김치를 권했어요. 처음 먹어보는 김치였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할머니가 늘 말씀하세요. 음식은 정성이라고 피터가 번역해줬어요. 식사하는 동안 저는 한국 가족의 문화를 목격했어요. 할머니를 향한 깊은 존경, 서로를 향한 배려, 그리고 따뜻한 정. 미국에서 태어났지만 한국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자랐구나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들을 때 저는 울컥했어요. 이 아이들의 근본에는 이런 따뜻함이 있었구나. 며칠 동안 한국에 머물면서 저는 많은 걸 배웠어요. 가족 중심의 문화, 교육에 대한 열정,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사랑. 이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특별할 수밖에 없겠구나 저는 혼자 생각했어요. 한국을 떠나는 날 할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손자들 잘 부탁해요. 저는 그때 다짐했어요. 이 아이들을 잘 보살펴야겠다고. 2025년 가을 연방대법원에서 중요한 재판이 열렸어요. 이민자 자녀의 교육권에 관한 위헌 소송이었습니다.
저는 정부 측 변호사로, 소피아는 시민 측 변호사로 서게 됐어요. 마침내 정면 승부를 벌이게 된 거죠. 이번 기회에 확실히 해보자 저는 마음먹었어요. 재판 당일 법정은 기자들로 가득했어요. 18세 검사와 35년 경력 변호사의 대결이 화제였거든요. 정부 측 변호인, 주장하십시오 판사가 말했어요. 저는 일어났어요. 현행법은 명확합니다. 불법 체류자의 자녀는 공교육 혜택에서 제외됩니다. 완벽한 논리였어요. 35년 경력이 우러나오는 설득력이었습니다. 이제 소피아의 차례였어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소피아가 일어섰어요. 법은 사람을 위해 존재합니다. 아이들에게는 죄가 없어요. 그 순간 법정이 조용해졌어요. 이 아이들도 미국의 미래입니다. 우리가 포용해야 할 존재들이에요. 소피아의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담겨 있었어요. 그때 세이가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했어요. 다른 주에서의 성공 사례들을 완벽하게 분석한 자료였습니다. 15세가 이런 자료를 만들었다고? 저는 놀랐어요. 재판은 소피아 쪽의 승리로 끝났어요. 판사도 감동받은 표정이었습니다. 이건 이긴 게 아니라 지켜낸 것입니다. 소피아가 마지막에 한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날 저는 완전히 깨달았어요. 진정한 변호사는 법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아는 사람이구나. 재판이 끝난 후 저는 박 가족을 찾아갔어요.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오늘 정말 감동받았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블룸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덕분이에요. 소피아가 겸손하게 답했어요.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께 배웠어요. 박 가족의 부모님도 나왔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어머니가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오히려 제가 감사해요. 아이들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봤어요. 그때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블룸 선생님, 우리 아이들 멘토가 되어주세요. 저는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제가 배우는 입장인데요. 몇 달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미국 사법부에서 소피아 법안을 준비한다는 거였어요. 인권 중심의 판결 기준을 제도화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18세 한국계 검사가 미국 정의의 방향을 바꾸고 있다. 언론들이 크게 보도했어요. 저는 그때 확신했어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구나. 어느 날 소피아가 저에게 물었어요. 블룸 선생님, 행복하세요? 저는 잠시 생각했어요. 35년 동안 성공만 쫓아왔는데 정말 행복했나요? 지금이 가장 행복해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왜요? 진정한 정의가 뭔지 알게 됐거든요. 소피아가 웃었어요. 저도 많이 배웠어요.
경험의 소중함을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세상을 바꾸는 건 나이도 경력도 아니구나. 바로 진심이구나. 박남매와 함께 일하면서 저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법은 차가운 조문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걸 배웠거든요. 지금 저는 박남매의 멘토가 아니라 동료예요. 나이는 달라도 같은 꿈을 꾸는 동반자죠. 세상을 바꾸는 건 머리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이것이 제가 박남매에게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이에요. 에필로그. 5년 후 저는 연방대법원 판사가 되어 있었어요. 소피아의 추천으로 임명받은 거였죠. 소피아는 약속대로 연방대법관이 되었고 피터는 법무장관이 되었어요. 세이도 20세에 최연소 변호사가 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신입법관 교육에서 제가 말했어요. 법은 사람을 위해 존재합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덧붙였어요. 진정한 천재는 나이가 아니라 마음으로 결정됩니다. 교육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그때마다 생각해요. 박남매가 제게 준 가장 큰 선물은 성공이 아니라 깨달음이었다고. 한국의 작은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미국 전체를 바꿨어요. 그리고 저 역시 그 변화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될 줄 알았지만 됐다, 드디어. 박남매 어머니의 그 말이 지금도 생각나요. 믿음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말이죠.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35년 경력의 변호사가 17세 아이들에게서 배운 진정한 정의 이야기입니다.